안녕하세요. 직접 공부해본 교육 담당자 명수입니다. 요즘 제 영상을 보시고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 취득 방법에 대한 문의가 많은데요. 그 중에 가장 많이 물어봐 주셨던 게 고등학교 졸업 학력으로 사회복지사 2급을 준비하는 방법에 대해서 많이 물어봐 주셨어요. 우선 고등학교 졸업자 이상이라면 학점은행제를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고졸자 분들도 사회복지사 2급 준비가 가능한데요. 사이버대학이나 방통대, 학점은행제 등 다양한 준비 방법이 있지만 쉽고 빠르게 온라인으로 취득이 가능한 방법을 많이 선호하시기 때문에 학점은행제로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등학교 졸업자분들도 전문대 졸업자, 대학교 졸업자분들과 똑같은 기간으로 취득이 가능한 좋은 방법이 있으니 놓치지 않고 영상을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 중요한 건 준비 방법이겠죠. 어떻게 단기간에 이수가 되는지 자세히 좀 설명을 드리면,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선 전문대 졸업 이상의 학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학위 과정과 자격증 과정을 함께 해주셔야 합니다. 학기 시작 시점에 따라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짧게는 1년 6개월에서 1년 10개월 정도 걸리게 되는데, 여기서 고등학교 졸업자분들도 전문대 졸업자, 대학교 졸업자분들과 같은 3학기 기간으로 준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수업과 함께 학점 인정 자격증 혹은 독학학위제를 같이 준비해 주시는 방법인데요. 학점 인정 자격증이나 독학사라는 단어를 들으면 생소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두 개 다 난이도가 쉬운 편에 속하고 준비 기간에 비해 큰 학점으로 인정되는 자격증들도 많습니다. 이 방법이 어려우신 분들은 4학기 온라인 과정으로 준비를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3학기 과정으로 준비하는 플랜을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나와 있는 것처럼 2022년도 11월에 수업을 시작했다는 가정하에 최단 기간으로 2023년 9월에 수업을 마무리할 수 있게 안내가 가능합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보라색으로 표시해둔 자격증 때문인데요. 다양한 학점으로 인정되는 자격증들이 있는데 이 중에 한 가지만 취득을 해주시거나 학점은행제 수업 시작 전 자격증을 취득해 주셨다면 해당 자격증도 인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사진에 보시면 독학사로 준비하게 되는 경우 3학기로도 가능합니다. 1단계를 준비해 주시는 게 좀 쉬워서 1단계를 저는 보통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 1단계는 4과목, 2단계는 3과목, 3단계 역시 3과목만 준비를 해주시면 80학점 이상으로 3학기 과정으로 마무리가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왜 80학점을 취득해야 하는지 설명을 드리면, 사회복지사 자격증은 위에 설명드린 것처럼 전문대 졸업 이상의 학력이 있어야 취득이 가능한 국가자격증입니다. 그러면 고등학교 졸업자분들이 전문대 졸업 학위를 취득하기 위해서는 학점은행제로 80학점 이상을 충족해 주셔야 하는데요. 학점은행제 수업은 한 과목당 3학점씩 인정이 되기 때문에 원래 사회복지협회에서 인정되는 17과목 51학점을 제외한 10과목 30학점을 더 들어주셔야 학위와 자격증을 함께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학위를 받기 위해서는 학위 취득 조건이 존재하는데요. 학위 취득 조건의 경우는 전공 45학점 이상, 교양 15학점 이상, 일반 학점으로 20학점까지 총 80학점 이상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해당 조건에 맞는 과목을 올바르게 이수해 주셔야 합니다. 그러면 오늘은 이제 고등학교 졸업자분들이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을 전문대 졸업자분들과 대학교 졸업자분들과 동일한 기간으로 취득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려봤는데요. 혹시 더 궁금한 부분이 있으면 아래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참고해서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직접 공부해본 교육 담당자 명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